백 가는 고양이가 어딨어요?
귀여워.
백 가는 고양이 어딨어요? 백 가는 고양이들이 흔한, 백 가는 고양이가 흔해요?
네, 네, 저희 집에 좀 흔해서요.
아, 그래요? 이렇게까지 해요?
그럼요.
그래요? 하지만 백 가는 뚱뚱한 고양이는 흔하지 않아요.
근데 새벽에도 별로 안 춥다.
그, 그치.
어.
진짜 여름 그래도 뭐 입기를 잘했다.
근데 이 시간에 여기서 술은 먹어봤어도 <laughs> 출근은 처음이네.
아, 그래? <laughs> 그래서 술을 술을 왜 먹어?
촬영장 처음 온 신입처럼 <laughs> 산뜻하게.
그냥 노예하려고 먹고 살려고 이러면 음, 안 보구나. 왜요? 다리 어디서 다리? 어. 진짜 이거 준비하느라 오래 걸리실 것 같아. 이게 흡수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아, 이거는 너무 김구 선생님.
네? 중간에 좀 끊겨요. 아 근데 들릴 건 같은데.
뭐.
아 진짜 왜 그러세요?
주인공, 주인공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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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보셨어요?
세상이
다시
노래방 노래방 갈 뻔했어.
아니 근데 아, 네, 너무 잘 잘하셔가지고 아, 잘 되실 거예요.
핸드폰 저 저걸로 해.
고생하셨습니다.
진짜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
감사합니다.
한 삼십 시간 계셨죠? 고생 많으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개똥.
우리 지금 또 무슨
칼국수 양봐.
아니 왜 이렇게 다 크지?
어떡해?
아. 자, 뭐든지 거울이 될 수 있거든요.
아, 내가 못 살아. 모자이크 안 해도 돼? 응. 찍고 있어. 왜 vlog 안 해? 아니, vlog 유튜브 해.
잘 될 것 같아?
아주 재능이 다재다. 어,
이런 거 하면 되는 거야? 나는 선망성이 없잖아, 삶에.
나도 없어.
아니, 넌 있어. 넌 집이 일단.
선망하기엔 너무 애매해.
아니야.
평범해.
다 그래. 에이, 에이. <laughs> 관광지가 아니니까 엄청 유명하지. 뒤늦게 챙기는 건강. 가야 되는. 대박. 너는, 너도 해봐. 스스로에 대해. 내가 널 해줄게. 너는 디자이너면서 씨디면서 통영에 살고 어, 어, 부부면서 그리고 요리를 좋아하지.
씨디.
그리고 집, 청, 집이 되게 깨끗하고 예뻐.
아니야.
맞아. 닥치고 들어. <laughs> 그리고 그 초록색 카페트, 어, 초록색 카페트가 있는 그 엄청 잘 꾸민 방이 있어.
집사. 집사도 넣어줘.
그게 되게 강점이고, 그리고 고양이를 두 마리나 키우지. 둘이 생긴 것도 완전히 달라. 그리고 빵이라는 이름으로 그 이름을 네이밍을 되게 애기들도 잘했어. 빵가루, 빵도 소금빵이 있고, 그리고 가끔 서울에 올라와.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너는 검정색 옷만 입어. 그리고 열아홉 살 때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랑 결혼을 했어.
닥쳐.
왜? 그 포인트도 굉장히 희한하지? 그래, 우리는 언뜻 평범해 보이지만 모두 <laughs> 특이한, 특이한 것들을 가지고 있죠. 자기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친구랑 대화를 하다 보면 발견할 수 있어요.
조심스럽게 형님 제가.
오봉 이거 먹게. 길동이 이거 먹게. 친구 집에서 <laughs> 언박싱하기. <laughs>
오, 대박.
이렇게 엉망진창이. 와, 짜잔.
우와, 대박이다, 너. 우리 집에 맥북이 새로 들어왔다.
저희 너가 뜯어.
응.
이 맥북을 쓸 때마다 네 생각이 나겠구나. <laughs> 아, 졸라 큰데?
그러기에는 다 줬을 그래.
큰일 났네.
아이, 기집애 진짜.
어떡해? 어떡해, 너무 커.
그럼 십육 인치는 굉장히 크다고.
<gasps> 되게 두껍네?
우와, 짱이다.
<gasps> 어떡해? 너무 무거운데?
진짜 디자이너 같다.
너무 무거워. 만 들어봐.
그래, 내가 말했지, 무겁다고. 어, 사람 칠 수 있겠다. 진짜 커. 응, 바로 켜져. 미쳤나봐.
이렇게 엉망인 언박싱. <laughs> 뒤, 뒤에. 어, 내가 나오네. Hello.
야, 길동이 더 작아 보여, 얼굴.
그니까, 쟤 저거.
몸은 이만한데.
그니까, 그
스벅 오픈런. 스벅 일곱 시 반에 오는데.
그래, 이 새끼야.
내비게이션. 가랑이에 낀 여자.
어떻게 그럼. Korean, Korean woman. 네.
저 안에.
삼 층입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또 한번 다시 다 정리해.
제육 반에다가 만두 하나. 뭔데?
우체국 카드인데
이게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?
돼 있는 것 같아.
음.